안녕하세요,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 자, 이 캐스퍼의 전기차 버전, 정말 이 우리나라 침체되어 있는 전기차 시장에 굉장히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제품으로 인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49kWh밖에 되지 않는 작은 배터리 팩 때문에 아, 진짜 도시 안에서만 탈 수밖에 없는가라는 우려도 있는데요. 완충을 하고 지금 신호등 몇 개를 지나왔는데, 그런데 400km 넘게 이미 갈 수 있다고 나왔기 때문에 그냥 고속도로만 타고 간다면 부산까지 간다고 해도 저 거리보다 짧아요. 그래서 400km를 넘기는 게 일단 제 개인적인 목표거든요. 한 번 충전으로 캐스퍼 EV가 얼마까지 갈 수 있다, 이거를 한번 오늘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 캐스퍼 EV를 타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요, 이 내연기관 경차 형태의 엔진 캐스퍼가 보여줬던 승차감이나 NVH, 이런 소음, 진동, 이런 부분들의 특징들이 정말 그 전기차로 바뀌면서 너무 극적으로 이 차의 성향이 변화했거든요. 그 덕분인지 어쨌든 이 차를 타고 이렇게 주행을 해보면, 아, 이거는 경차 세그먼트의 승차감이나 소음의 수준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되게 이 전체적인 승차감이 진중해졌어요. 제가 캐스퍼를 이제 3일째 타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EV로 바뀌면서 뒤쪽 현가가 뭐 독립 현가로 바뀌었다거나 하는 그런 드라마틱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지는 않았거든요. 여전히 trailing arm과 torsion beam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 배터리의 추가로 이 C지점의 하강, 그리고 trailing arm 쪽 부싱의 강화, 특히 이 상하 진동은 좀 더 부드럽게 받고 좌우로 요동치는 이 부분들은 좀 더 단단하게 제어를 하는 이러한 그 설계 구조의 변경 덕분에 쉽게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승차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2년 전쯤에 저희가 캐스퍼가 처음 나왔을 때 이 캐스퍼 터보, 그 휘발유 1.0 터보 엔진을 리뷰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사실 그때 굉장히 좀 재밌었어요. 캐스퍼 EV 혹시 이거 스포츠카 아니야? 라는 주제로 저희가 영상을 다뤘거든요. 네, 경차의 스포츠카설. 그때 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쪽을 클릭하시면 영상 끝나고 한번 보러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그때 좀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었어요. 캐스퍼 터보 같은 경우에는 공차 중량이 약 1톤대, 그리고 엔진 마력도 딱 100마력, 그러니까 우리 그 power weight ratio, 그 출력 중량비로 봤을 때에는 딱 10대 1 정도가 떨어지는 뭐 양산차 기준으로는 나쁘지 않은 실력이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power weight ratio가 10대 1 정도가 되면 제로백이 10초 언더 아니면 약간 10초 근처, 네, 이 정도로 들어옵니다. 보통은 한 자릿수 대의 초로 들어오리라 예상할 수가 있는데 제로백을 측정했을 때에는 의외로 12초 1 정도의 약간 기대 이하의 기록을 냈습니다. 분명 무게도 괜찮았고 출력의 비율도 괜찮았지만 가속 성능의 발목을 잡았던 건 아마도 조금 느렸던 4단밖에 안 되는 오토매틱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캐스퍼 EV 같은 경우에는 그때 캐스퍼 EV보다 출력이 약 15%, 115마력 정도로 더 높아지기는 했지만 몸무게는 30% 이상이 늘었습니다. 출력이 올라간 것보다 몸무게가 늘어난 비율이 2배 정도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power weight ratio로 비교한다면 사실상 캐스퍼 터보보다 더 불리한 스펙을 갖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 차의 제로백 성능, 저희가 실측을 해보니까 9초 초반 정도를 기록합니다. 뭔가 제 계산상으로 봤을 때는 터보 엔진이 10초, 9초대 후반 나와야 되고 전기차가 12초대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이 동력계 성능이 부드럽게 변속 없이 한 방에 밀어주는 것, 그리고 최대 토크에서 나오는 그 강점 때문에 캐스퍼 EV가 결과적으로 1.0 터보 캐스퍼 엔진 모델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상쾌하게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제로백 영역에서 뿐만 아니라 100에서 140까지 올라가는 추월 가속 성능 영역에서도 체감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게 돼요. 근데 이 캐스퍼 EV 모델은 시속 100km부터 거의 140km까지는 답답함 없이 쭉 한 번의 호흡으로 제법 시트에 등을 파묻히는 적당한 이 추월 가속 성능을 느낄 수 있는 형태로 속도를 끌어올려 줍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체급에서 충분히 여유로운 그런 출력 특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용 구간에서의 펀치력은 확실히 엔진 버전보다 더 강력하게 느껴진다는 거, 이게 포인트인 거죠. 제가 지금 탈수록 진짜 체감적으로 확 느끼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노면 소음이 올라오는 이유 부분이거든요. 지금 여기 이 상태를 보시면 아스팔트 포장이 아니고 콘크리트 포장입니다. 그 타이어 구름 소음이 굉장히 좀 잘 올라오는 그런 영역이거든요. 실질적으로 타이어가 굴러갈 때는 우리는 구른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실제로 타이어의 그 단면 입장에서 보면은 노면을 계속 타격하면서 가요. 떨어져 있던 고무 컴파운드가 빡 때리면서 가고, 이 때릴 때에 이 물리적인 진동이 타이어의 이 컴파운드 부분, 휠, 서스펜션, 그리고 차체로 전달되는 그 실질적으로 진동을 전달해주는 그러한 진동과, 그리고 그 타이어의 그루브 사이로 이렇게 공기를 압착하면서 생기는 공기의 파열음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어떤 소음. 네, 요게 또 이 창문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는데, 이거는 진짜 확실히 차급을 넘어섰어요. 요런 외부 소음에 대한 방음, 차단, 이 4개의 유리가 그냥 내연기관 캐스퍼보다 0.3T가 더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하부 부분, 휠 아치 부분, 뒤쪽 부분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흡음재가 딱 필요한 부분들에 보강이 되었다고 설명을 들었는데요. 진짜 조용해요. 네, 여러분들 이거는 직접 타보시고 한번 여러분들이 타시는 차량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실내 짜임새 이런 부분들은 공간을 정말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이 위쪽에 도어 손잡이 부분에도 있고 아랫부분에도 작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핸드폰 충전 트레이, 사실 충전하지 않다면 다른 물건들이 꽤 들어가는 형태의 부피를 가지고 있고, 이 아래쪽에도 조금 깊은 수납함이 있습니다. 컵홀더 있고, 그리고 여기가 매력적이죠, 이 부분. 네, 이 잡다한 물건들을 이렇게 쉽게 손 뻗으면 닿을 수 있는 데다가 정리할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또 새로운 형태의 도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왕복 2차로 국도. 저희가 부산으로 바로 가면 거리도 얼마 안 되고, 저희 주행거리 역대 가장 긴 기록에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돌아가는 길을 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산세가 험난했던 문경새재에서 이제 더 작은 국도로 한번 빠져봤습니다. 이곳이 또 경치가 그렇게 멋지다고 해서 한번 좀 지나는 길을 구경해보고 싶은 곳이기도 했어요. 자, 이런 구불구불한 winding road에서 이런 경차 형태가 얼마나 재미있게 움직여줄 수 있을까. 그리고 애초에 이 차가 스포티한 컨셉으로 나온 자동차도 아니기 때문에 뭔가 그런 운전의 즐거움에 대한 기대감들은 크게 바라지 않게 되는 게 이 차의 실상이거든요. 그런데 네, 사실 이 차의 움직임 생각보다 가벼운 무게에서 오는 경쾌함과 이 빠른 헤드의 반응성, 이런 부분들이 좀 재미가 있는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 차에 들어가 있는 타이어의 크기 205mm를 감안한다면 이 차 가지고 있는 사이즈나 무게에 비해서는 사실상 이 mechanical 그립이 꽤나 높은 수준으로 올라와 있는 걸 예측해 볼 수도 있거든요. 덕분에 이렇게 빠른 스티어링에 대한 반응성들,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가 전기차 하면 정말 그 무거운 질량을 더 큰 타이어로 덮어버리려는 약간 그런 느낌들 때문에 스티어링에 대한 이 피드백이 조금 둔해지거나 뭔가 그 그립으로 그냥 찍어 누르고 달린다라는 어떤 그러한 느낌 때문에 막 이게 상쾌한 느낌들을 받기는 좀 어렵잖아요. 근데 확실히 1톤대 초반의 중량에서 오는 이러한 어떤 상큼한 반응들, 이런 것들은 큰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이 타이어의 사이즈가 차체의 무게나 이 사이즈 대비해서 넉넉하기 때문에 뭔가 민첩한 회수성보다는 이렇게 롱 코너를 길게 빠르게 빠져나갈 때 이때 차에 전달되는 안정감, 이런 부분들이 이 세그먼트에서 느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거보다 한 두 급 정도는 위쪽 세그먼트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롱 코너의 자신감. 기존의 캐스퍼 EV는 워낙 민첩하고 이 회두가 빨랐기 때문에 이런 고속 long turn에서는 살짝살짝 좀 보타를 해주는 작업들이 필요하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는 캐스퍼 EV가 확실히 좀 다른 특성을 가지고 갑니다. 이런 폭이 좁고 키가 큰 tall boy 스타일의 자동차를 타면 무의식 중에 움츠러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옆 차선으로 되게 차가 쉥 하고 지나갈 때 그 측풍의 영향을 받을까봐 차가 좀 흔들거리거나 차로를 중앙을 잘 유지하지 못할까봐 살짝 걱정되는 그러한 순간들이 있긴 한데요. 캐스퍼 EV는 일단 옆으로 차들이 이렇게 지나갈 때에도 그 바람의 영향이 거의 없어요. 아니, 아예 못 느끼고 있어요. 이런 고속도로 노폭 정도 되는 2차로에서 1차로를 지나가는 빠른 차들이 있다고 해도 크게 직진주행 안정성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차로 중앙 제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저는 ADAS를 다 꺼놓고 제가 직접 수동으로 운전을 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이런 측풍에 대한 바람의 영향, 레이를 타시는 분들은 좀 공감하실 거예요. 살짝 움찔움찔 하잖아요. 와, 이거를 보면 결국 전비라는 건 aerodynamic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했던 요소는 사실상 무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벼울수록 이 디자인보다 이 전체 공차 중량 자체가 주는 어떤 에너지 소비 효율의 증가분에 대한 장점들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하는 게 아닐까. 게다가 우리가 이제 공기 저항을 얘기할 때에는 항상 Cd계수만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사실 전체적으로 차가 받는 공기 저항의 총량은 Cd계수, 공기 저항 계수 곱하기 차량의 전면 투영 면적입니다. 차가 실제 공기의 벽을 찌르고 지나가야 되는 그 뚫고 나가야 되는 면적의 크기를 곱해서 그 총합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Cd계수가 조금은 떨어지더라도 전면 투영 면적 자체가 작아져 버리면 그 두 곱의 총량이 작아지게 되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경차 정도의 이 얼굴 면적을 가지고 있는 캐스퍼 EV가 요즘 막 2m에 달하는 대형 세단형 EV들에 비한다면 전면 투영 면적 면에서는 좀 더 유리한 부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한 요소들을 다 적용을 했을 때 이러한 전비들이 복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물론 그 기저에는 이 효율적인 PE 시스템, 이 그 모터와 인버터와 그리고 이제 이 배터리 매니지먼트까지 어떤 이 전력 관리 시스템들의 총 조화의 요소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캐스퍼 EV에는 또 한 세대 더 발전한 형태의 BMS, 배터리 관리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기존에 EGMP에서 쓰던 BMS도 뭐 부족함이 크게 없었지만 좀 더 기능이 추가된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MS는 기본적으로 이 배터리의 각각의 요소들의 VV들의 상태들이 계속해서 이상이 없는지를 진단하고, 문제가 있으면 스스로 배터리를 밸런싱 하거나 추가적인 제어를 넣어서 뭐 출력 제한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해당 징후를 없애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제어 장치입니다. 근데 이 3세대 BMS 이번 캐스퍼에는 어떤 기능까지 들어갔느냐? BMS가 내부적으로 1차, 2차적인 어떤 대응 솔루션으로도 뭔가 배터리가 해결되지 않고 배터리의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할 때, 그때는 이제 차 외부에 있는 사용자에게 이제 해당의 이상 징후를 적극적으로 그리고 즉각적으로 바로 알려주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뭐 문자 메시지로 이걸 전달할 수도 있고, 지금 어떤 상태가 이상한 것 같다, 안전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유의해라 라는 어떤 이러한 메시지를 실시간으로 보내줄 수 있는 이런 기능들까지 탑재가 된 것이죠. 특히나 요즘에 이 전기차, 요즘같이 이 전기차에 대한 phobia들이 조금 생겨날 때 그래도 좀 더 사용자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정말 위급 상황에서는 내가 사전에 경고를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어떤 차에 대한 믿음을 좀 더 갖게 해주는 그러한 시스템이 여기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와들이 가득한 정말 그 전통 가옥들이 쭉 늘어서 있는 경주입니다. 이거 너무 배터리 여유 부심 부리다고 좀 막 경주까지 너무 돌아오는 거 아닌가 싶기는 한데, 어쨌든 멀리 떠나는 김에 경주 구경도 좀 하고 그리고 부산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드디어 부산 톨게이트에 진입합니다. 지금까지 403km를 달려왔는데요. 사실 서울 톨에서 부산 톨까지는 370km, 서울시청에서 부산시청까지의 거리로 따져도 396km거든요. 근데 저희가 중간중간 좀 더 우회하는 경로들도 있었고 촬영용으로 탔던 거리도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부산 톨게이트를 통과할 때 이제 403km에서 통과를 하게 됩니다. 5%인데 거북이가 아직 안 들어오네요. 3%에 들어올 것 같은데 느낌으로 빵 프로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고. 광안대교, 자, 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부산으로 오면서 특히 이 마지막 목적지를 광안대교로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캐스퍼 EV 정보를 찾으려고 이 현대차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 통행료가 50% 할인이 아니고 완전히 100% 면제가 되는 데가 딱 두 군데가 있는데, 서울의 남산터널, 그리고 한 군데가 바로 이 광안대교. 네, 부산에 있는 유료도로인 광안대교를 무료로 통과할 수 있다. <laughs> 네, 요렇게 전기차 혜택이 있길래, 우리 여정의 마지막 종착지로 그렇다면 광안대교가 정말 딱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쪽으로 와봤거든요. 저희 진짜 많은 곳을 돌고 왔어요, 오늘. 그리고 결국 이 조그마한 배터리 팩을 가지고 있는 캐스퍼 EV가 50kWh도 되지 않은 그 작은 배터리 팩을 달고 진짜 전국 투어를 다 하고 마침내 이 광안대교까지 입성을 했습니다. 잘했다 진짜. 야, 네가 해내는구나. 자, 이거 최종입니다. 430.1, 0%, 0km, 430.
와, 미쳤다. 대박이다.
시작 버튼 누른 후 아, 이 안심. <laughs> 모든 근심이 사라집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 이 캐스퍼 EV와 함께 했던 전국 투어가 이곳 부산 모터스튜디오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이 작은 배터리로 어마어마한 거리를 커버를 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이 전기차에 대한 생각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과연 배터리팩이 커져서 멀리 가는 차가 좋은 것인가? 배터리팩이 작아져서 가벼워서 전비 효율이 좋아지는 차가 좋은 것인가? 어떻게 전기차는 앞으로 이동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